자, 일요일 오후 아, 수동 여기가 입석사리입니다. 아, 쭉 보면 수동 자원 우리 원수연 회장님 자원센터 건너편에 농장이 있습니다. 아, 여기가 이제 우리 쇼파 수제 쇼파를 만드는 우리 사장님의 농장입니다. 아, 이곳 농장을 우리 어, 수족관을 만든 우리 오세기 에, 전도사님에게 농사를 지으라고 어, 한 땅입니다. 자, 쭉 보면 어, 앞에는 우리 아마누였던 어, 우리 천사님 있던 집이 있고 저 멀리에 수동 연세 요양병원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 땅인데 약 오백 평 정도 땅 중에서 검정 비닐 있는 곳 바로 예, 앞쪽에 이 땅입니다. 아, 이 땅을 지금 예, 노타리를 치고 또 고구마를 심을 예정입니다. 아, 예, 뒷부분들입니다. 아, 뒤에는 또 아, 뭐가 있냐면 포도밭이 있습니다. 아, 포도나무. 이 포도가 엄청 많이 열려요, 형님. 이게 기가 막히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와, 이 포도나무가 끝내주네요.
네?
포도나무 누가 이렇게 해놓으셨나? 어, 야, 잘 해놨다. 우리 사장님 땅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사장님 땅이에요? 어, 위에 거?
밑에는 아니고 위에 여기만 우그로 저기 뭐.
어, 그렇구나. 우리 이원 회장님이 아시죠? 이원 회장님.
네.
노인 회장님. 이원 회장님.
네.
음, 어, 아까 왔다 갔다 하고 하셔서 우리 이제 농사 지려고 여기다.
네.
야, 포도 많이 열리겠다.
어떻게 내려갔어요?
머리 내려오지.
여기 포도 많이 열려요?
열려요.
오.
다 못, 못 따먹고 맨날 반을 버려.
어. 아, 그래요? 그 비닐 이렇게 씌워줘야 되나요? 비닐?
네, 미 씌워놓으면 좋죠.
아.
그 몇 사장님이 맨날 관리했어.
예. 아.
그래갖고 다 못 따먹고 맨날 버려.
아, 같이 먹으면 되지 뭐, 이제. 예.
그죠?
아, 약을 한번 치고. 그 봉지도 씌워야 돼. 이게 싹이 나는 데서 포도가 난다고 하더라고. 기존 주기는 아니고.
사기는 다가보는 거예요.
아, 그래요? 포도나무 알아요?
근데 여기 사람 많아서 그것도 모자랄 거야 이거.
어. 아, 아.
그게 좋아. 이게 남으니까 참 이거 참.
맞아, 맞아. 우리 수동천사들이 다 따먹을까 봐서.
네.
우리 어린이 몇 학년 학교 다녀요? 학교 안 다녀요?
간단해요. 여섯 살이에요.
몇 살이에요?
진짜 이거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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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살? 몇 살? 다섯 살? 다섯 살?
여섯 살이요.
여섯 살이에요. 아이고, 똑똑하게 생겼네요. 아이고, 어이구, 호랑이도 좋네요.
오늘은 씨발 할아버지가 이제 다 심어놓은 건데,
아이고.
그런데 할아버지 식물 그렇게 마음대로 어, 뜯으면 안 돼요. 그 식물 아야야.
뭐요?
아야예.
여기 올라 올라오면 안 돼.
아, 아이고, 그래요.
할아버지가 다 심어놨는데, 이걸 여기 올라오면 안 돼. 약간 이거 안 돼.
이야, 이게 포도가, 어, 어, 빠이빠이. 아, 야, 포도나무가. 어, 그래, 그래. 어, 오케이. 포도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그루, 여덟 그루가 있는데 엄청 열리겠다. 여덟, 여덟 그루. 오.
끌고 다니는 거 이거.
어, 그래요? 자, 오늘은 이제 포도밭 옆에 차를 주차하고 우리 오세기 예, 형님과 베드로 형님이 같이 아, 텃밭을 좀 일구러 나왔습니다. 어, 생각보다 밭이 상당히 어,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고, 웬 땅인지 모르겠지만, 야, 이거 아주 포도가 튼실한 포도가 잘 되어 있고, 어, 위에 비가림 포도처럼 비닐막만 씌운다면 엄청난 포도를 수확할 수 있다고 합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치매.
아, 수동 주야간 보호센터가 보이네요. 아, 또 저 멀리는 프리빌라도 어, 보이고 있습니다. 아주 땅이 약간 황토빛을 띄우는 아, 농사가 잘 될, 에, 에, 어이구, 포도가 너무 잘 됐네요. 관리를 잘 해가지고 포도가 상당히 많이 열릴 것 같습니다. 아, 여기가 이게 복숭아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상당히 많은 어, 열매들이 열렸습니다. 복숭아 맞네요. 어, 이게 산복숭아처럼 어, 아주 약이 되는 복숭아 같습니다. 엄청난 복숭아들이 열릴 것 같고, 우측에는 정말 튼실한 포도나무들이 있습니다. 아, 아까 얘기했듯이 예, 포도나무를 거의 너무 많아서 절반밖에 못 따먹었다고 합니다. 자, 우리 천사님들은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걱정은 안 될 것 같습니다. 역시 우리 오세기 아, 전도사님은 모든 농기구를 다시 직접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비료를 이제 아, 우리 에, 후원을 받았는데 이는 스대 세 포대만 남겨놓으라 하겠습니다. 라파 통기타의 윤대영 단장님이 지금 막 도착했습니다. 아, 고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노타리 치고 고랑을 쌓아서 아, 여기에 이제 고구마와 옥수수 심. 어서 오세요. 여기 되게 많네. 별거 다 있어. 뭐 여기.
이건 어디서 났대 이거?
아, 여기 이제 우리 어, 프리빌라의 시인 장성자 선생님 이 이제 기증해 줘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문제는 이거 이틀 동안 튼튼하게 쇠 엄청 튼튼해 이게.
그러니까 만들어놨는데
다 그냥 한 치의 오차도 없이 만들었어.
많이 좋아졌다.